자, 정지했잖아. 됐다. 자, 이거 사십삼에서 사십오 번 이십사 년 구월 고일 모의고사 봐봐. Once upon a time in the Iranian city of Shiraz. 그러니까 chunk 먼저 해. 여기까지는 다 부사구. 자, once upon a time 하면 옛날에, 옛날 옛날에 이런 표현이지. 그리고 Shiraz의 이란, 이란의 한 도시에서 there lived, 누군가 살았어. The famous poet Sheikh Sadi라는 사람이 살았습니다. Poet이 누구야?
시,
네, 시인. 그러면 시는 뭐야, 시?
Poem.
그렇지. Poem. 얘는 시. 관련 단어 써놔. 자, 그래서 시인이 살았어. 그랬는데 like most other poets and philosophers, he led a very simple life. Like는 누구누구처럼이란 뜻이죠. 그러면 누구처럼이냐 하면 most other poets and philosophers까지 chunk. 대부분의 poet은 누구야?
시,
네, 시인. 대부분의 시인과 그리고 누구?
사상,
네, 철학자들. Philosophers라고 하면 사상자, 철학가 이런 표현이지. 그래서 대부분의 다른 시인과 철학가, 철학자들처럼 그는 매우 단순한 삶을, 여기서는 살다라고 lead라는 표현 있지, lead. 이끌다라는 표현. 이게 삶을 살다라고 할 때 영위하다, 살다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는 거야. 그래서 삶을 살았습니다. A rich merchant of Shiraz was preparing for his daughter's wedding 까지 chunk. 자, 한 부유한 Shiraz의 merchant는 누구? 상인. 상인이 was preparing, 준비하는 중이었어. 그의 딸의 결혼식을 준비하는 중이었고, 그 다음 두 번째는 was preparing 첫 번째 동사고 invited가 두 번째 동사지. 그래서 him along with a lot of big businessmen of the town 해서 그를 초대를 했어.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그는 누가 되는 건데?
Poem.
그렇죠. 여기에서는 famous, the famous poet Sheikh Sadi라는 이 사람을 가리키는 거지. 자, 그래서 얘를 along with라는 표현은 누구누구와 함께야.
자, 그래서 그 도시에 있는 많은 사업가들과 함께 이 사람을 초대를 했대. 그래서 the poet accepted the invitation and decided to attend. 이 시인이 그래서 받아들였죠. 이 초대를 받아들이고 그리고 뭐 했다고? 두 번째 동사 나왔다. Decided to attend. 참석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to부정사가 목적어 자리에 들어갔지. 참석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죠. 명사적 쓰임으로. 여기까지 이해돼? 자, 그 다음 참석하기로 결정을 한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뭐부터 이어진다고 보면 될까? 보기 에이비씨 봐봐봐. 자, B번은 뭐가 지금 들어가? The host. 갑자기 그 주인이 나오지. 호스트라는 건 개최한 사람 또는 주인 이런 표현이야. 자, 그럼 그 주인은 personally led the poet to his seat and served out chicken soup to him 이라고 해서 그 주인은 개인적으로 이끌었어. 그 시인을 어디로? 그의 자리로 이끌었고 그 다음 뭐 했다고? Served out. Led가 첫 번째 동사, served out은 치킨 수프를 그에게 음식을 차려냈다고. Served out 차려내다 라고 해석합니다. 됐어? 갑자기 음식을 차려냈대. 내용이 뭔가 흐름이 끊기지. A번 다음에 B가 바로 오기에는. 자, 그러면 C로 넘어가. 자, seeing all this, 이 모든 걸 다 봐서 The poet quietly left the party and went to a shop where he could rent clothes. 자, 이 모든 것을 봐서 또는 본 후에, 이 모든 게 뭐지? 이게 A번에 나오나? 안 나오잖아. 이 모든 게 뭔지. 그러니까 C번도 바로 이어질 수가 없다는 얘기인 거야. 자, 그러면 이어지는 문장만 해석하고 뒤로 넘어갈게. 이 모든 걸 본 후에 그 시인이 조용히 떠났어. 그 파티를. 그리고 나서 뭐 했어? Went to a shop. 가게로 갔습니다. 근데 어떤 가게? 그가 빌릴 수 있는 가게로 간 거야. 그래서 clothes, 옷을 빌릴 수 있는 그 가게로 갔습니다. 여기에서의 선행사는 a shop이 선행사고요. Where는 관계 부사가 같지? 이거 왜 관계대명사 which를 안 썼냐? 주어도 있기 때문에, 주어랑 목적어가 다 있기 때문에 뒤에는 원래는 from the store라는 부사구가 있었어. 그 가게에서부터 옷을 빌릴 수 있었던 거니까 요 부사구 대신에 where를 썼다 이거야. 그래서 뒤에 있는 from the store는 생략한다. 이 뜻이야. 이해돼?
자, 그래서 그가 옷을 빌릴 수 있는 한 가게로 갔습니다. 뭔가 옷이 허름해서 들어가질 못했나? 자, 그러면 우리는 <clears throat> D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D번은 그러면 어떻게 돼? 자, on the day of the wedding, the rich merchant, the host of the wedding. 아, 이 사람이 주인이구나. Was receiving the guests at the gate. Many rich people of the town attend the wedding. 자, 그런데 the poet wore simple clothes which were neither grand nor expensive. 그 다음 여기를 볼까? Even 아이고, 자꾸 움직여. Even the host did not greet, 어디까지 가는 거야? Greet him and looked away. 보여? 자, 요 부분 해석할게. On the day of the wedding. 결혼식 날이란 뜻이지. 웨딩이 결혼식이었잖아. 그래서 결혼식 날 그 부유한 상인이, 이 상인이 누구? The host of the wedding. 그 결혼식의 개최자인, 주인 또는 개최자라고 하면 되지. 그걸 여는 사람. 그래서 이 부유한 상인은 같은 사람이니까 단수 취급해서 was receiving, 맞아들이고 있었어. 어디에서? At the gate. 정문에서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었어. Receive가 여기서 맞이하다라고 해석을 하세요. 받다 하지 말고 맞이하다. 되겠어? 자, 그래서 many rich people of the town, 그 마을에 많은 부유한 사람들이 주어 attended the wedding, 그 결혼식에 뭐 했니? 어, 참석했다, 참여했다. 자, 그래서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봐봐. Had come out in their best clothes라며. 제일 좋은 옷을 입고 왔나 봐. 그런데 이 시인은 주어 wore, 입었습니다. Simple clothes. 간편한 옷차림을 했단 얘기야. Which were neither grand nor expensive. Neither A nor B. 우리 알고 있지? 뭐였지?
음.
A, B 둘.
어, A, B 둘 다 아닌, 맞아. A와 B 둘 다 아닌. 자, grand는 아주 멋진. 그리고 expensive는 비싼이었지. 자, 그런 간편한 옷차림을 했는데 어떤 옷차림을 한 거야? 멋지지도 않고 비싸지도 않은 그러한 단순한 옷을 입었습니다. 이해돼? 여기 which부터 이렇게 괄호해가지고 앞에 있는 simple clothes 수식. 이거 주관대지, which가?
앞에 있는 simple clothes가 선행사가 되는 거야. 얘는 주관대 됐고 동사 앞자리니까. 자, 그래서 자기 차례가 오기를 입장하길 기다렸는데 근데 어떻게 했어? 여기에서 but 하지만 no one 주어 gave him 간접 목적어 어느 누구도 그에게 눈길을 두 번조차 주지 않았다는 얘기야. As much as even a second glance 할 때 요 glance가 흘끗 봄이란 뜻이거든. 처음 한번 딱 보고 옷차림이 별로 화려하지 않고 좋은 옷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못 본 척하고 사람들이 다 지나가 버리는 거야. 이해되니 이거? 그래서 even 심지어 누구조차도 the host 이 주인조차도 did not greet. greet 하면 뭐? 반기다. 맞이하다. 그럼 심지어 그 주인조차도 초대한 사람조차도 그를 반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looked away. 이 사람을 보고는 떠나버린 거야. 한번 흘끗 보고 지나가 버린 거야. 이해돼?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에서 이 사람이 겪은 내용이 뭐야 지금? 옷차림이 허름하다고 해서 무시당한 거 아니야. 그러면 D번이 먼저 나오고 나서 뭐가 올까? A가 올까? B가 올까? 아, 그치. B가 올까? C가 올까? C? 네. 이 모든 걸 본 후에 그 시인이 조용히 파티를 떠나서 그리고 어떻게 했어? 일단 들어가야 되니까 뭐 했어?
비싼.
옷을 빌릴 수 있는 내 가게로 갔습니다. 그래서 뭐 했대? There he chose a richly decorated coat까지 chunk. 자, 그곳에서 그는 선택했습니다. Chose, choose, chose, chosen. Richly 하면 뭐?
음,
화려하게 장식된 코트를 선택을 했죠. 코트 입장에선 장식 당한 거니까 과거분사 피피 쓴 거고 이거 수동이라서. 자, 그리고 컴마 which made him look like a new person. 자, 요 앞에 있던 richly decorated coat를 가리키는 말이야. which는 주관대. 이 화려하게 장식된 코트는 만들었는데 그를 뭐처럼 만들었어? 새로운 사람처럼 보이도록. 뭐뭐처럼 보이다 이거였잖아.
새로운 사람처럼 보이도록 만들었습니다. Make가 사역동사니까 목적어 다음 목보 자리에 지금 look like라고 해서 뭐 썼다고? 원형 썼다고. 동사 원형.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어법 문제로 이거 바뀌어서 나와. 니네 이제 삼월, 사월 들어가서 학교 다니잖아. 그러면 이십사 년 모의고사 우리 했던 거 다 시험에 나오는 범위들이야. 중간고사, 기말고사에 들어가요, 이게. 되겠어? 네. 자, 그러면 코트를 그러면 좋은 거를 빌렸나 봐요. 그래서 그래서 뭐 했어? With this coat. 자, 이 코트를 입은 채로. With가 여기서 뭐뭐를 입은 채로. 무엇 무엇을 입은 채로. 그는 그 파티에 들어갔어. 그리고 this time, 이번에는 <clears throat> was welcomed with open arms. Was welcomed be 피피 수동태 썼네. 환영을 받았습니다. With open arms 하면 두 팔 벌려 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두 팔 벌려 환영을 받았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돼. 네, 환영 받아서 그 다음 어떻게 했을까? 잠시만. 왜 끊기니? 그 안에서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가 나오면 될 거잖아. 그게 몇 번이야? B번이지, B번. 주인이 얘를 데려갔어. The host personally led the poet to his seat and served out chicken soup to him. 여기까지 돼?
네.
자, 그 다음 after a moment, the poet suddenly dipped the corner of his coat in the soup as if he felt it. <coughs> 체크했니? 그리고 이 부분. Now that I have put on expensive clothes, I see a world of difference here. 그리고 이 부분까지. 자, 한번 봐봐. 무슨 내용이 나오나? 그 주인이, 파티 주인이 그 시인을 개인적으로 자리로 안내를 했어. 그리고 뭐 했어? 그에게 치킨 수프를 차려냈다고. Served out. 그 다음 after a moment, 잠시 후에 그 시인이 갑자기 dipped 했대. Dip이 뭐야?
담그다란 뜻이지. 담그다. The corner of his coat in the soup. 그 수프 안에. 코너라고 하면 뭐? 어, 옷이 있으면 코트 끝 자락을 말하는 거. 코트 끝 자락. 요런 부분. 요런 부분. 요거를 수프에다 담근 거야. 그래서 옷 자락, 그의 코트의 끝 자락을 수프에 담궜습니다. As if는 무슨 뜻일까? 마치 뭐뭐처럼. 그가 fed는 뭐? 먹이 주다. 먹이다. it이 가리키는 건 뭐냐면 앞에 있는 the corner of his coat를 가리키는 말이야. 마치 그가 자신의 코트 끝 자락을 먹, 먹이는 것처럼 수프에다가 담궜대. 야, 너나 먹어라 이렇게. 그래서 이게 뭔 이게 무슨 행동인지 주인은 당황했을 거 아니야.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이 시인이 now that이라는 표현은 무슨 뜻이냐면 이제 뭐뭐임으로. 자, 내가 have put on 입었으므로. 뭘? 비싼 옷을 내가 이제 입었기 때문에 이런 뜻이야. have put을 썼다는, have put on을 썼다는 얘기는 지금도 입고 있다는 얘기겠지. 이거 걸치고 얘기한 거니까. I see a world of difference here. 자, 나는 세상을 반, 보는데 어떤 세상? 여기에 달라진 세상을 보게 되는군요. 자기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 세상을 말하는 거겠지. 자, all that I can say now. 자, 여기서 all 이게 선행사야. 얘가 주어야. That I can say now 하면 내가 지금 말할 수 있는 모든 것은 all을 수식해줘. is가 동사지. 그 다음 that 이하가 보어 자리에 들어가. That this feast is meant for my clothes, not for me. Feast라는 건 만찬이란 뜻입니다. 결혼식 만찬을 얘기하는 거겠지. 자, 그래서 이 만찬이 is meant for 하면 누구누구를 위한 것이다. 그러면 나의 옷을 위한 것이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다 라는 말밖에 할 수는 없군요 라고 얘기한 거라고. 됐어, 여기? 순서는 그럼 아까 뭐 D 다음에 B 다, 아, C 다음에 B가 맨 마지막에 오겠지. 내용의 흐름상. 됐어요? 그럼 이거 답이 사십삼 번에는 그럼 몇 번 돼야 되는 거야?
오.
어?
답 몇 번? 오 번. 그 다음 밑줄 친 A에서 이 중에서 가리키는 대상이 나머지 넷과 다른 건 몇 번이었어? 이주원, 몇 번이 달라?
네.
사십사 번에
음.
음,
왜 대답이 없는?
사 번.
사 번 아닌데.
사 번?
사 번 아닌데.
아까 A가 가리키는 사람 누구였어? 시인 가리키는 거라며. 그럼 B가 가리키는 게 누구야?
이 번.
B 찾아봐. B가 가리키는 건 누군데?
삼 번.
자, 그 모든 손님들은 놀라서 그를 바라봤습니다. 그가 누군데? 수프에 옷자락 담갔던 시인. 그지? 그럼 이거는 the poet. 그 시인. 돼? 그러면 A랑 B랑 같은 사람 가리키는 거잖아. 자, 그 다음 C는 누굴 가리켜?
호스트.
The host embraced him as he would do to an old friend. 이때 he가 누구라고? 자, 그 주인은 포옹했습니다. 껴안았습니다. 그를 뭐처럼? 맞아. 여기 있는 he는 주원이 얘기한 것처럼 여기 있는 호스트 얘기하는 거야. 그 주인 자신이 would 무엇 무엇 하곤 했다. 하곤 했던 것처럼. 이때 do는 embrace를 말하는 거지. 껴안았던 것처럼 to an old friend, 오래된 친구를 껴안는 것처럼, 껴안곤 했던 것처럼 이 시인을 껴안은 거야. 코트를 입고 돌아오니까. 이해되니 이거? 그러면 일, A번하고 B번이 시인을 가리켰는데 C번이 주인을 가리켰으니까 얘는 뭐다? 부유한 상인 주인 가리키는 C가 다른 사람 가리키는 말이다. 사십사 번 이해되죠 이거?
예.
자, 그럼 위그에 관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시인은 상인의 초대를 받아들였나요? 네. 그리고 상인이 시인의 외투자락을 수프에 담갔어? 상인이 아니고 누구? 시인 자신이. 그래서 이 번이 틀린 거라고. 됐나? 네, 그럼 모의고사 끝난 거야, 이제. 네, 다음 문법책 펴세요.
아, 공부 안 갖고 왔다.
왜? <coughs> 왜?
아, 문법 못.